한편 일본 도쿄에서는 인공지능 로봇이 운영하는 휴대전화 매장이 문을 열었습니다. 무인점포라서 고객 안내와 계약 상담까지 모두 로봇 직원이 다 알아서 하는데요. 일상 속으로 다가선 일본의 인공지능, 오늘 첫 순서로 최선호 특파원입니다.
도쿄 아오야마의 한 휴대폰 매장입니다. 점장도 로봇, 손님 맞이도 로봇이 합니다.
こんにちは。
정보 입력이나 자세한 문의는 로봇에 부착된 터치 패널로도 가능합니다. 가입 계약서에 큐알코드를 인식시키면 기계팔이 손님에게 제품을 건네줍니다. 일, 이, 삼 층 매장 전체에 인공지능 로봇 모두 열 대가 배치돼 접객에서 계약까지 다 알아서 하는 일종의 무인점포입니다. 처음 찾은 손님들은 조금 낯설어 하면서도 대체로 호의적입니다.
まあ、人間ほどはいかなくても、でもやっぱり頑張ってるように見えるので可愛いですよね。
해당 업체는 단순 판매는 물론 앞으로 매출과 재고 관리까지 인공지능의 역할을 넓혀간다는 계획입니다. 지난 여름 로봇이 운영하는 호텔이 등장한 것을 비롯해 일본은 특히 서비스업 관련 인간형 인공지능에 관심이 높습니다.
昔からドラえもんとかアニメをはじめとして、機械とまあ人間が仲良く暮らす世界みたいな。
인간에게 친숙한 방식으로 산업적 가능성을 넓힌다는 취지입니다. 단순 서비스업이나 숫자를 다루고 분석하는 직업부터 로봇이 인간을 대체하면서 일자리가 줄어들 거라는 우려도 함께 높아지고 있습니다. 도쿄에서 에스비에스 최선호입니다.